You're feeling it. Down to your last $5 and two smokes. You got big dreams. You're just an ambitious proletariat. Questioning what it all means now that you found out that it doesn't mean anything. To be right when the world is wrong. I'm so sorry to hear that you're crestfallen alone now. Do you believe in it still? Something bigger than you are.
반갑습니다. 고야입니다. 오늘도 솔로 라이딩을 하게 됐습니다. 같이 다니시는 형님께서 스케줄이 생기셔갖고 혼자 나오게 됐습니다. 그런다고 제가 어디 동호회나 그런 데서 단체 라이딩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왜 단체 라이딩을 하지 않는 거는 좀 이따가 집에 갈 때 한번 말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무안쯤 지나고 있고요. 바다 냄새하고 황토 흙내가 기분을 좀 힐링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도 잘 오고요. 오늘 한번 가볼 곳은 신안 임자도에 위치하고 있는 대광 해수욕장입니다. 작년 3월에 다리가 개통해서 이제 바이크로 들어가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먼저 오신 분이 계시네요. 안전운전 기원드립니다. 다리는 총 2개로 이어져 있고요. 지도에서 가운데 작은 섬 수도로 이어지는 다리 1개하고 수도에서 임자도로 이어지는 다리 1개, 총 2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길지 않는 다리지만 그래도 이 다리들 덕분에 삶의 질이 많이 높아진 듯 해요.
가운데 작은 섬인 그 수도를 지나고 있습니다. 5월인데 날씨가 꽤 쌀쌀하네요. 하늘은 구름 한 점 없는데 날씨가 꽤 쌀쌀해요. 두 번째 임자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만 지나면은 이제 임자도 섬입니다. 대광해수욕장 도착하기 전에 그 읍내를 지나게 되는데요. 읍내 보시면은 그 하나로마트 있거든요. 빠진 물품이 있으면은 여기서 일을 다 보셔야 됩니다. 막상 가보니까 대광해수욕장에는 부대시설이 없어요. 식당 몇 개하고 펜션, 카페만 좀 있고 물건을 살 수 있는 부대시설이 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을 다 보셔야 일이 빠집니다. 신안군 쪽에 오시면은 이렇게 염전단지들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광해수욕장 도착했고요. 입구에 커다란 그 물고기 조형물이 있네요. 그리고 이번에 알았는데 그 대광해수욕장이 전국에서 가장 그 길고 넓은 백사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4월이면은 이곳에서 그 튤립 축제도 하는데요. 5월이라 튤립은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 한 바퀴 둘러보고 자리를 잡아볼까 합니다. 모래 모래.
이왕 소풍 나온 거 그래도 기분은 한번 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의 메뉴는 닭곰탕.
에이씨, 큰일 날 뻔했네. 먹어볼까요? 죽인다.
왜 사람들이 저보고 잘 먹는다는지 인자 알겠네요.
좋아.
이왕 바닷가 온 거 모래는 한번 밟아봐야죠.
아, 모래가 엄청 곱다.
잘 쉬었으니까 이제 다시 집으로 가봐야겠죠. 저는 피크닉 갈 때 66리터짜리 방수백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 차 사이즈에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체결도 꽤 단단하게 됩니다. 제가 단체 라이딩을 잘 안 한다고 했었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 이유로는 위험합니다. 제 기준으로는요. 오랫동안 같이 손발을 맞춰 타온 사람이 아니고서는 각자 타는 이제 성향도 틀리고 스타일도 틀리기 때문에 아무리 통신 장비가 잘 되고 약속을 하고 탄다 하더라도 차들이 좀 같이 중첩되는 위험 구간에서는 좀 위험한 상황이 좀 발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웬만하면은 그런 단체 라이딩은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단 신경이 너무 쓰입니다. 앞 차량과 뒤 차량 그에 대해서 제 차량하고 신경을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일단 다녀오고 나면은 생각나는 게 앞 차량 번호판하고 뒤 차량 헤드라이트 모양밖에 생각이 안 나요. 거기에다가 배기 튜닝이라도 좀 심하게 된 차량을 앞 차량으로 만나게 되면은 귀가 좀 많이 괴롭기도 합니다. 그래도 일부러 시간 내서 라이딩 나가는 거 그래도 하루 그 하루 재밌게 추억 잘 쌓으면서 다녀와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갈 때는 영광을 거쳐서 집으로 갈 겁니다. 제가 그 해상대교가 있는 그 바다 풍경을 꽤 좋아해요. 그래서 그 복귀길에 조금 돌더라도 그런 풍경이 있는 곳이면은 일부러 좀 돌아가기도 해요. 지금 여기는 영광 칠산대교고요. 해상대교 풍경이 꽤 멋있는 곳입니다. 오늘도 잘 논 것 같고요. 저는 이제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수고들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